아빠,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읽어야 하는 책이 뭐야?
어,
추천해줘.
어, 뭐 여러 가지 좋은 책이 있는데, 아빠가 이제 뭐 추천할 만한 책은,
음, 아빠, 그 책 지금 소개할 거 가져왔잖아.
음,
소개해줘.
투자에 관련된 많은 이제 책들이라든지 뭐 주식에 관련된 책들이 많은데 그런 기초적인 책들은 많은 전문가들이 책을 많이 소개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가 선택을 해서 자기한테 맞는 책을 읽으면 될 것 같고, 아빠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몇 권이 있는데 크게 이제 우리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안목이라든지 우리가 화폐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가치 개념을 가져야 된다는 의미에서 화폐의 역사라든지 금융의 역사 이런 것들에 대한 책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각 그 투자 항목당 아빠가 관심을 가진 테슬라와 블록체인 기술 중에 비트코인에 관련된 추천할 만한 책들이 있고, 아빠가 여러 번 또 반복적으로 읽어서 여러 가지 지식적인 면이라든지 투자와 관련해 대해서 조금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소개를 하고 싶어. 이 책은 가상은 현실이다 라는 책인데, 지금 세상은 인간이 기술을 발전하고 산업혁명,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 지금은 디지털 세상으로 인한 4차 산업혁명의 시대잖아. 앞으로의 그 기술의 발전은 예전처럼 이런 선형적인 발전이 아니라 기술이 발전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지수함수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단기간에 우리가 많은 어떤 기술의 발전을 보게 될 거야. 우리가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될 분야가 AI 혁명이지. AI 혁명은 뭐냐면 우리가 인구 구조가 굉장히 노령화가 되고 출산율이 떨어지니까 우리가 생산 가능 인력 노동 인구가 많이 줄어들게 되면 우리가 지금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인구가 굉장히 줄게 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일이라든지 반복적인 일, 또 위험한 일들은 AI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될 거야. 지금은 먼 얘기 같지만 사실 우리가 이 3차 산업혁명이 들어와서 인터넷이 사람이 몰랐던 시대가 이제 보면 30년도 채 안 된 거야. 근데 지금 인터넷이 없는 세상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거고, 12여 년 전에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에 들어왔을 때 과연 스마트폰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경제활동도 하고 사진도 찍고 다양한 문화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도 상상을 할 수 없었던 거야. 겨우 10년밖에 지나지 않았거든. 그런데 앞으로 우리가 제4차 산업혁명, 디지털 혁명이 되면 인공지능의 발전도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게 될 거야. 거기에 관련된 로봇도 마찬가지고, 결국 로봇이라는 거는 인공지능이 고도화가 되면 로봇이 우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단순 작업 반복적인 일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구 구조로 인한 어떤 생산 노동 인구의 감소를 AI 로봇이 대체해 줄 수 있는 AI 혁명 시대가 오는 거지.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가상 지능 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환경적인 문제라든지 에너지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지구의 온난화, 환경 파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에너지 혁명, 탄소 제로 배출 정책을 범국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실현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의 일환으로 에너지 혁명이 일어나는 시대야. 세 번째는 또 뭐냐면 우리가 화폐의 어떤 유동성의 과다한 최근의 공급이 버블을 키우고 양극화를 일으키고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사실 2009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 앞으로 시대에는 새로운 금융화폐의 초입에 있다고 아빠는 생각을 하고, 그 초입에 비트코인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화폐 혁명의 시대가 나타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전체적인 시대적인 흐름이 대부분은 현실과 가상을 이어줄 수 있는 기술적인 발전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책이 가상은 현실이다라는 것이 우리가 AI 혁명과 에너지 혁명, 화폐 혁명이 전부 가상에 기반으로 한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책이 많은 인사이트를 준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이 책인데, 이 책은 뭐냐면 화폐혁명이라고, 우리가 화폐의 역사와 금융의 역사는 결국 화폐가 국가에서 어떻게 발행을 하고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 화폐가 어떤 역할을 했으며 지금은 화폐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 경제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해. 그래서 투자할 때 저번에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화폐와 돈이라는 개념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는 이게 많은 도움을 줄 거야. 이 책에서는 사실 뭐 역사적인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시대는 사실 굉장히 노멀한 시대는 아닌 거야. 제국주의 시대에는 국가가 확장과 팽창을 하면서 주변 국가들을 식민지로 만들고 그런 제국주의 시대지. 물론 지금도 미국이 패권을 가지고 세계 경찰 국가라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시대가 변하고 있어. 예전에는 세계화하고 국가가 서로 약속된 규약에 의해서 여러 가지 무역이라든지 금융이 약속된 기반 위에서 움직였지만, 앞으로의 세대는 탈세계화되고 금융도 예전에 달러 패권이 저물어 가면서 각 권역별로 달러에 대한 권위에 도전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 우리가 투자라든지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상당히 많은 지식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 이 책은 이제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 디지털 혁명인데, 그 디지털 혁명이 어떻게 경제를 이끌어 가는지 고태봉이라고 하는 현재 자동차 애널리스트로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그런 테크노믹스라는 언어로 책을 서술을 하고 있어.
그러면 이 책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적인 산업의 발전과 여러 가지 혁신이라든지 디지털 시대에서 중요한 하드웨어 기술들이 어떤 건지, 특히 이제 전기 자동차의 자율주행 분야라든지 AI 분야에서 센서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배터리, 모터, 로봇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은 어떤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아. 아빠가 역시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좋은 자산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테슬라를 좀 더 이해하려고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테슬라를 차량을 직접 운행을 해보고 소유를 해서 느껴보는 게 좋지만, 테슬라 차량을 운행한다고 해서 테슬라 기업에 대해서는 내가 굉장히 깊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 또 사실 모르는 분야도 많아. 테슬라에 대해서 그 기업이 어떤 조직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지 알기 위해서는 이 테슬라웨이라고 테슬라 기업이 일으키고 있는 파괴적 혁신의 7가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주고 있어. 테슬라 관련 기업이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어떠한 혁신적인 조직을 일으키고 있는지 잘 설명을 하고 있어서 보면 테슬라 기업의 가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없는 속속들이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 이 책은 또 에너지 분야에 대해서 국가적으로든지 이런 에너지에 관련된 패러다임이 변하는 시대에 테슬라가 어떠한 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는지, 배터리 저장 장치라든지 VPP라고 Virtual Power Plant 같은 사업, 그리고 에너지를 앞으로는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는 에너지 플랫폼도 만드는 어떤 사업을 할 수 있어. 테슬라에서는 오토비드라고 그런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내가 에너지가 필요 없을 때 에너지를 필요로 한 사람에게 실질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온라인 거래 에너지 플랫폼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업에 관련된 것도 좋은 내용이 담겨 있는 것 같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공부를 하고 싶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책을 추천하고 싶은 거는 세 권인데, 넥스트 머니라고 굉장히 두꺼운 책이고 사실 어려운 책이야. 이거는 블록체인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서술을 하고 블록체인에서 파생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기술적인 어떤 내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쓴 건데 한 번은 읽어볼 만하고 좀 딱딱한 내용인데 부의 미래를 바꾸는 새로운 화폐 권력이 이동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잘 서술된 책이고, 비트코인에 대한 좋은 책은 지혜의 족보야. 비트코인이라든지 비트코인 maximalist라든지 요즘 그런 단어도 유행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에 굉장히 추종하는 그 투자자나 사람들은 이 책을 누구나 한 번씩은 읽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비트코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내용이라든지 비트코인이 어떤 지정학적인 가치가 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보는 것 외에 여러 가지 비트코인이 가진 다양한 생각들을 여기서 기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빠가 개인적으로 아끼는 책이고, 관심이 있는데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이 책을 통해서 해답을 얻는 경우도 많이 있어. 비트코인에 좀 더 관심이 있고 투자를 장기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은 이 책을 읽음으로써 비트코인이 앞으로 세상에서 어떤 위치를 가지고 어떻게 역할을 할 건지를 좋은 안목을 줄 수 있는 추천할 만한 책이야. 이 비트코인 제국주의라는 책은 아빠가 이 책을 비트코인 지혜의 족보를 읽기 전에 읽었는데, 결국 비트코인이라는 것은 디지털 세상에서 블록체인 기술로서 이해해서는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약하지만, 이 비트코인 제국주의라는 거는 결국 우리가 세상이 국가가 어떻게 흘러갔고 그 속에서 우리가 화폐라든지 금융이 어떻게 발전을 했고 그런 것들을 역사의 흐름과 함께 비트코인이 어떻게 역할을 할 건지를 재밌게 서술하고 있는 비트코인 제국주의야. 결국 예전에 영국이나 프랑스, 유럽이 아프리카라든지 아시아 이쪽 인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식민지로 개척을 하고 거기에서 자원을 수탈을 하고 거기에서 국가의 부를 늘렸지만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의 질서가 형성이 되었지. 결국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브레튼우즈 협정 체제를 통해서 달러의 기축통화 패권으로 지금까지 80년 동안은 미국 주도하에 제국주의가, 그러니까 예전에 유럽에서 제국주의를 한 거랑 지금 미국이 제국주의 같지 않은 제국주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다른 의미지. 그러나 혼란의 세상이 가장 기본적인 디폴트 값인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의 세상은 굉장히 노멀하지 않은 거야. 평온한 시대지. 그거는 미국의 어떤 주도 아래 세계화와 자유무역주의에 통해서 이루어진 참으로 좋은 시대인 거지. 그러나 앞으로 세상은 탈세계화가 되고 미국은 예전처럼 미국 외부 세계에 직접적으로 간섭을 하지 않고 미국이 어떻게 보면 고립주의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대가 되는 것 같아. 미국은 정치라든지 국민들 정서가 고립주의, 이상주의, 현실주의가 상당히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그런 사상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는 이상주의가 크게 득세를 해서 세계의 질서를 형성을 했다 그러면, 앞으로의 세대는 미국이 국가 우선주의, 미국 우선주의, 고립주의지. 그런 의미와 여러 가지 이제 세계적인 세계화가 깨지면서 탈세계가 되면서 여러 가지 지정학적인 위험 요소도 증가되고, 금융이라든지 국가 금융 세계 무역 결제 시스템이 예전에는 스위프트라는 국가 결제 시스템으로 유지가 되어 왔지만, 좀 최근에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스위프트 결제망을 탈퇴하려고 하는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인도라든지 다양한 권역별로 결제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있어. 그래서 그런 와중에 비트코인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추천을 하고 싶어.